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즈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 보고 오셨죠? 지난번에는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가장 잘 썼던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제품들을 이용해서 바로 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품들을 직접 제 얼굴에 사용을 해봤으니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고! 이니스프리 자연발효에너지에센스 발라줄게요. 얼굴 전체 콧물 제형의 스킨인데요. 세안하자마자 바로 발라줍니다. 톡톡톡톡 잘 스며들도록 펴줄게요. 요즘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이걸 바르면 진짜 바로 흡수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카멕스 립밤 발라줄게요. 이니스프리 진저오일세럼 발라줄게요. 한 번 하고 반 정도만 펌핑하는 게 좋아요. 두 번 하면 너무 양이 많더라고요. 볼 부분 위주로 고루고루 펴주면서 톡톡톡톡 쳐줍니다. 피부가 약간 쫀쫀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키의 선크림 발라줄게요. 맥 스트롭크림 발라줄게요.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펴준 다음에 톡톡톡 쳐줍니다. 루나 컨실러 발라줄게요. 눈 밑에 루나 컨실러 눈 밑에 펴주고요. 그 다음에 더샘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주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요즘에 울긋불긋한 게 좀 올라오더라고요. 건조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렇게 잡티를 가리고요. 코밑 혈관은 이렇게 더샘 컨실러가 더 잘 가려져요. 입 주변은 더샘 컨실러로 아리따움 에어퍼프로 두들겨주겠습니다. 페리페라 잉크드롭비비 발라줄게요. 얼굴에 이렇게 고루 분포해준 다음에 아까처럼 에어퍼프로 빠르게 두들겨줍니다. 이게 아까 그렇게 막 촉촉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얼른 두들겨줘야 자국이 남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발라놓고 톡톡톡톡 쳐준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여분 남은 걸로 경계진 곳이 없게 잘 톡톡톡톡 두들겨줍니다. 절대 팩트로 한번 눌러줄게요. 브러쉬보다는 절대 팩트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내장 스펀지로 꾹꾹 눌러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모공 같은 게 하나도 안 보이게 매끈하게 피부가 표현이 되면서도 그렇다고 또 너무 답답하거나 이러진 않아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스펀지는 안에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사고 나서부터 계속 쓴 거라서 스펀지를 한번 사러 가야겠습니다. 이니스프리 에코납작 아이브로우로 눈썹 그려줄게요. 일단부터 그리고 위에도 그러면서 만나게 브로우 마스카라 해줄게요. 아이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파우더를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 프라이머 발랐던 부분을 한번 쓸어줍니다. 통기타여신 색깔 발라줄게요. 그냥 전체 베이스 겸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부터 위에 끌고 올라와서부터 발라주고 그다음에 눈 앞머리부터 뒷꼬리까지 마라톤 완주 색상 발라줄게요. 정말 마라톤 완주는 이천십오 년도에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원래 핑크 섀도우가 약간 눈이 부어 보일 수도 있고 또 제가 웜 톤이기 때문에 잘 맞지 않아요. 근데 이건 약간 톤 다운된 브라운 섞인 핑크이기 때문에 저 같은 웜 톤이 있거나 핑크가 밝은 핑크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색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경계진 부분을 블렌딩 브러쉬로 경계만 살짝 풀어줍니다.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색상 발라줄게요. 약간 음영 주듯이 쌍꺼풀 라인하고만 언더, 삼각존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또 블렌딩. 미샤 핑크 레볼루션 발라줄게요. 눈 중앙에 발라주고 옆으로 살짝 퍼지게끔 해주고 그 다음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 그려주겠습니다. 진짜 그리기 편한 것 같아요, 이거. 이번 연도만 이거 세 개 쓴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대충 그려주고 눈꼬리는 잡고 쫙. 래쉬펌 컬 픽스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더페이스샵 싱글 블러쉬 소프트 피치로 먼저 깔아줄게요. 가로로 길게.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준 다음에 샵핑크 색상으로 볼 중앙에만 톡톡톡 한 번 더 얹어줄게요. 그래서 묻히지 않은 브러쉬로 경계를 살짝 훑고 지나갈게요. 오늘은 입술을 이렇게 두 가지를 섞을 건데요. 아리따움 컬러래스팅 텐저린걸 발라줄게요. 이 색상을 발라준 다음에 두 번째로 안쪽에다가 쏘핫핑크 색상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미샤 에센스 쿠션을 발라줄 거예요. 다는 아니고요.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 한번 메이크업 잔여물 정리 겸 살짝 메이크업 하면서 지워진 부분 위주로 톡톡톡톡 얹어줍니다. 촉촉한 제형이라서 파우더 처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뜨거나 그러지 않아서 여기 볼 양옆 부분이랑 콧대 살짝 이랑 코 양옆 부분 한번 눌러주고 코 밑에도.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입니다. 끝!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